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3.5톤 냉동탑을 사시러 60이 되신 부부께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퇴직을 하시고 3.5톤 냉동탑으로 이제 소일거리, 이제 아침 일찍 일을 하시고 조금 일찍 퇴근하시는 그런 일자리를 찾고 계시는데요. 사실은 외부에서 이렇게 일자리에 대한 정보를 받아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제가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혹시라도 일자리에 대한 뭐 거품이나 사기나 이제 소개비가 많이 껴있을까봐 그런 부분들도 같이 상담을 도와드렸고요. 한 달 정도 후에 구매를 하실 예정이신데 미리 오늘 나들이 겸 차량을 구경하러 나오셨습니다. 제가 17년식의 주행거리 짧은 뭐 슈퍼캡, 일반캡 차량과 리프트가 있는 차량, 없는 차량 여러 대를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판매 목적이 아닌 안내 목적으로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부부분들께서 3.5톤 냉동탑차를 구매하시기 위해서 지금 저희 파란 화물차 매매 가지고 방문을 해주셨고요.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휴가를 가고 싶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객님들이 방문을 해주시니까 또 감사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5톤 냉동탑차뿐만 아니라 윙바디, 카고트럭, 특장차, 영업용 문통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차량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장소가 좀 협소해서 지금 외부에서 조금 좋은 공간을 활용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신화트럭은 언제 오시는지 편하게 차량 체크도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두 번째 차량이고요. 고객님께서는 다 대표님이랑 체크하시고 지금 추가 상담을 하고 계십니다. 아까 첫 번째 차량보다는 연식이 좀 있고 주행거리가 있지만 가격적으로 또 운행하는데 문제가 없어서 이거는 또 메리트가 있는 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내 상태도 역시나 클리닝이 된 상태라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차량을 보여드렸었죠. 그때 이제 나이가 지긋하신 부분께서 굉장히 금술이 좋은 부분께서 오셨어요. 이제 퇴직을 하시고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냉동탑차를 이제 구입을 하시려고 오셨는데, 제가 운수회사의 지입 일자리가 관련이 돼 있다고 해서 조금 더 면밀하게 사기가 당하지 않으시게끔 심도 있게 상담을 해드렸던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딸을 둘 키우는 입장에서 이제 노부부분들이 오셔서 금슬 좋게 이제 같이, 제가 볼 때는 같이 일을 하실 것 같으세요. 차 타고 다니시면서 같이 돌아다니실 생각으로 이제 차량을 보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저도 뭉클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차량을 계약하지 못했지만 꼭 좋은 차량으로 안내를 도와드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신화트럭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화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